청바지를 고를 때마다 실망했던 경험, 누구에게나 있을 것입니다. 몸에 맞지 않는 핏이나 불편한 착용감 때문에 외출하기도 전에 기분이 상하곤 했죠. 매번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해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해 답답함이 쌓여갔습니다. 그런 스트레스를 느낀다면 이제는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이 청바지는 그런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줍니다. 히든밴딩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유지하면서도 슬림핏 디자인으로 멋진 실루엣을 만들어줍니다. 롱, 숏 기장을 선택할 수 있어 어떤 체형에서도 잘 어울리며 스판 혼합 소재로 뛰어난 신축성을 자랑합니다. 하루 종일 입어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그동안 느꼈던 불편한 착용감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 제품은 이미 구매 후 재구매율이 높고 수많은 긍정적인 후기를 받고 있습니다. 높은 평균 평점에 대한 이유를 알 수 있는 순간이죠. 많은 사용자들이 이 바지로 패션이 바뀌었다는 후기를 남깁니다. 청바지 선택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이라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주저없이 시도해보세요. 당신의 패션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